<laughs> 아, 개웃겨 이성근 씨. 아니 어떻게 저렇게 웃기냐 얘가. 맞아 귀여워 이거. 와! 복수 복수! 야 복수 복수! 와 대박! 야! 야 대박이다. 아 상민이 형 좀 꽁한 스타일이네. <laughs> 두 번 튀겼어! 그치? 두 번 튀겼어! 아, 씨. 이번 팔 맞아. 어. 어, 세 개야.
어, 백코트 해줘야 돼.
둘, 셋, 넷. 와!
아!
라페 나슈!
야, 이 두 개, 이 점 차, 이 점 차.
아, 어른이 종이 인형. 야, 이 점 차야? 와, 대박이다. 아, 존나 재밌네. 아, 씨.
<laughs>
와!
동점, 동점.
화났다, 화났다. 성근이 화났어. 어. 어. 파울 줬으면 못 넣을 수도 있어. 와, 영주!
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아! 공 쪽으로 갔어야 되는데. 아, 씨. 과연. 와!
재밌다, 재밌다, 재밌다.
와, 소방수, 소방수. 은혁이 소방수. 이쪽으로 오세요.
태호 형 뒤에 백업 가줘야 돼.
어은이 네 개.
뒤에도 봐야 돼.
두 번 튀겨. 하나. 아, 이거 하나는 안 들어간다니까. 몇 번을 얘기해, 이거.
아깝긴 하다.
어머, 네 개. 이제 수비 안 할 예정.
원무 수지로 뛴 거 아니었어?
어훈이 형, 어훈이 형 그냥 말해서 굳이 왼쪽 가지 말고 수용이 형 스위치.
재범이 오늘 한 번도 안 불렀어.
수용이 형 원모 형 봐줘 바로. 오케이, 그렇지. 원모 형 봐줘. 수용이 형 원모 형 봐.
어휴.
그렇지. 앞에 거 그냥 보면 돼.
과연!
아, 어.
봐줘야 돼, 봐줘야 돼. 그렇지. 아웃 넘버가 한번 빼.
아, 침착했어, 침착했어.
와! 아, 존나. 야, 세영이 패스 좋았다. 아, 씨. Good이다, good.
원모 지쳤네.
와, 씨. 역시 헬스보이.
안 돼.
수영이 봤다.
괜찮아, 괜찮아. 백코트 해줘, 백코트 해줘.
이범인데. 아!
근데 상민이 형은 이 형 너무 못한다.
아니, 근데 저기 태양이 잘못했어.
했잖아.
빠질 수 있고.
나이스. 가, 가, 가. 가, 가. 밀어, 밀어, 밀어. 야, 파울 네 개야, 파울. 재현이 형, 재현이 그냥 올라가서 해. 좋아, 성형, 수용이 형 빨리 내려와. 그거 그냥 빨리 스위치 해줘.
와! 어? 아, 이거 들어가서 모르겠네. 야. 수비 너무 없다. 가만히 있는데 박스야! <laughs> 자, 가만히 있는데 박스야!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는데 박스 돼. 존나 신기하네. 어, 나이스다.
오, 나이스, 나이스.
과연!
<laughs> 오, 나야!
패스였어. 와, 나이스 패스! 구패, 구패. 어.
미안, 미안. 아, 내가 넣어야 되는데, 씨.
야, 아직 괜찮아.
까비, 까비.
아직 사 점 차면은.
어. 와, 아이야 두 번 났었다. 아이야 이제 세 번 남았어.
수용이 형 빨리 빼고 가. 같이. 원모 형 봐야 돼, 원모 형. 어훈이 형 쪽으로 가면 빨리 스위칭 한번 해줘. 그렇지.
우리 이제 투파울이야.
파울 봐.
그래 형 그렇게 해줘 그렇게 해줘 그렇게 해줘. 그렇지 어우이 형 그렇지. 박스 박스.
와, 존나 아깝다. 와, 씨. 대박인데? 와, 씨. 이거 들어갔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. 영주?
영주 영주.
뒤에 있어 태마 형 있어.
존나 아깝겠다. 아.
트래블.
못 봤다. 아.
아니 부자연스러워.
그랬어? 아, 나 못 봤어. 이거 적느냐고.
아 르브론 같았어.
<laughs> 무슨 의미에서?
자연스럽다고.
아, 그래? 사이즈! 짧다.
빼 빼 빼.
아, 아. 힘들어도 뛰어!
칠 점이면
해볼만 하지. 어, 아직 몰라.
근데 얘네 네 개씩이잖아 파울.
우린 누가 이기는 게 좋아?
Back back back. Back해 백해 나가지 말고 승호 백해.
상민이 형 줘, 상민이 형 왼쪽에 있다가 상민이 형.
<laughs> 혁인이 패스하려 그랬어, 씨.
어, 아니, 아니 상민이 형 있으니까.
깜짝 놀랐네, 씨. 아, 그래서. 어, 맞네.
야 아직 시간 있네.
야, 누가 없대. <laughs>
아 힘들어서 그런 거구나.
어, 그렇지. 쏴! 와, 소방수!
아 일리 갔네.
와, 불 껐다. 상민이 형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돼.
너무 지쳤네.
파울 네 개 들고부터 갑자기 애가 <laughs> 주눅이 들었어. 이 초 더 줘. 점수 차가 아예 못 해볼 만한 점수 차는 아니네.
시간 봐야 돼. 형 이거 레프 잡아갖고 멈췄어.
불, 불, 어, 어. 쳤어, 쳤어, 맞아. 어.
아니 맞아.
상근이 네 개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<laughs>
아?
형 안 갔어?
십이 초 남아.
<laughs> 터트렸다! <laughs> 아, 지, 지, 저기 세영이 아, 아이 한번 보고 싶은데. 혁인이도 네 개. 은혁이니. <laughs> 사포 존나 많은데? 상민이 형 첫 파울. <laughs> 이 정도는 수비 안 한 거지 아예.
뭘 타임이야. 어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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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와, 넣었어. 나 노, 노안이라 눈이 잘 안 보여.
이 새끼는 싸가지가 없어. 이 새끼는 형에 대한 예우도 없고.
누구 누구? 야, 왜 안 들어가는 거야?
아이고.
끝내.
몰라 몰라. 아, 십 점 차야.
재상형이 진짜 나쁘네.
야, 싸가지 없어 쟤. 쟤 진짜.
재범아, 여기 좀 빼줘라. 예, 어, thank you. Thank you, thank you. 응.
왜 늦게 왔어?